이번 강의에선 컷 편집이 끝난 영상에 자막을 추가하고 오디오를 조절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상단 메뉴바 중 파일, 새로 만들기, 레거시 제목을 누르거나 자막 titler 창을 열어줍니다. 왼쪽 도구들 중 Type Tool은 자막을 적기 위한 도구이고 오른쪽 화살표가 있는 T는 자막을 세로로 적을 때 사용합니다. T를 누르고 화면을 클릭해서 글자를 적어줍니다. 원하는 자막을 적은 뒤 Selection Tool을 선택한 다음 원하는 글꼴을 선택해줍니다. 오른쪽 Fill에서 글씨의 색깔을 변경하고 글자의 사이즈나 위치를 설정할 수 있고 Opacity를 조절하면 글자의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Outer Strokes를 들어가 글자 테두리에 색과 크기를 설정하면 글자가 더 잘 보이게 강조할 수 있는 외곽선을 넣을 수 있습니다. Titler 안에 Shape Tool을 이용해 원형이나 사각형 등의 다양한 모양을 추가해 줄 수 있는데 자막 밑에 색을 넣은 도형을 배치해서 자막을 더 강조하거나 영상 테두리에 강조선을 넣어 줄 수 있습니다.
자막 설정을 마쳤으면 titler를 닫아주고 방금 생성한 자막이 왼쪽 하단 프로젝트 패널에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막을 드래그해서 타임라인에 위치시키는데 자막은 항상 영상보다 상위 트랙에 위치해야 합니다. 타임라인에 놓인 자막 클립의 길이를 늘리거나 줄여주어서 적당한 시간 동안 자막이 표시되도록 조절해줍니다. 간단한 자막 추가는 타임라인 옆에 있는 toolbar에서 T 툴을 선택한 뒤 프로그램 패널을 클릭해 글자를 바로 쓸 수 있습니다. 이 툴을 이용해서 바로 작성한 자막은 클립을 선택한 뒤 좌측 상단 패널 중 Effect Control 패널에 들어가면 글꼴과 크기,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지만 세밀한 설정은 어렵기 때문에 간단한 자막이 아니면 처음에 보여드린 자막 titler 창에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디오 조절은 클립을 재생했을 때 타임라인 오른쪽 오디오 미터를 보며 볼륨이 너무 큰 부분이 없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 오디오가 영 데시벨을 넘어가는, 즉 피크가 빨강색을 치게 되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오디오가 너무 크게 녹음되어 영 데시벨을 넘어가게 되면 소리가 커질 뿐 아니라 사운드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클립을 재생하거나 클립의 파형을 보고 볼륨이 너무 크게 녹음된 부분을 확인한 다음 줄여주어야 한다면 해당 오디오 클립을 선택한 후 왼쪽 상단 오디오 클립 믹서에 들어가서 볼륨을 줄여주거나 아니면 타임라인에서 오디오 클립을 선택한 후 키보드에 꺽쇠 가로 키를 이용하여 볼륨을 일 데시벨씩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시작하거나 끝날 때 화면이나 소리가 점점 작아지면서 사라지거나 점점 커지면서 나타나는 효과를 자주 사용하는데, dissolve라고 부르는 이 효과는 영상과 오디오 둘 다 적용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클립을 선택한 뒤 키보드에서 컨트롤 D를 누르게 되면 클립의 끝부분에 dissolve effect가 들어가게 되고 길이를 드래그해서 조절해주면 점차적으로 커지거나 작아지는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영상 중 영화처럼 가로 비율이 길고 세로 비율이 짧아서 화면의 상하에 검은 부분이 생기는 영상을 쉽게 볼 수 있는데, 처음에 촬영된 비율과 시퀀스의 비율이 서로 다를 경우 자연스럽게 생기지만 촬영된 영상의 비율이 납작하지 않아도 프리미어 프로를 통해 인위적으로 검은 부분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toolbar 중 pen tool을 오래 클릭하고 있으면 숨어있던 tool들이 나타나고 사각형 도구를 클릭한 다음 프로젝트 패널에서 원하는 길이로 드래그하면 사각형 도형이 화면에서 위로 추가가 됩니다. 다시 toolbar에서 선택 도구로 바꿔준 다음 방금 생성한 사각형 도형의 위치와 크기를 조절해 줍니다. 좌측 상단 effect 패널에서 생성된 사각형 도형의 색상을 조절해주면 영상의 위아래로 검은 부분이 추가되어 영화 같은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브이로그에서 주로 사용하는 화면의 상하 좌우 색상이 들어간 테두리도 같은 방법으로 만들면 됩니다. 사각형 도구 툴로 화면 전체가 가득 차게 그려준 다음 좌측 상단 이펙트 패널에서 필에 되어 있는 체크를 해제한 다음 아래에 있는 스트로크를 켜주고 색상과 두께를 조절해 준 다음 위치를 조절해 주게 되면 영상이 진행되는 동안 테두리가 유지됩니다. 타임라인에서 만들어진 그래픽 클립의 끝부분을 클릭한 채 드래그해서 늘려주어 테두리가 영상의 시작 부분부터 끝까지 유지될 수 있도록 간격을 조절해 줍니다.